여러분, 어느 정부든 무조건 추진해야 하는 기본 중에 기본 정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건 바로 일자리 정책입니다. 일자리는요, 10대부터 70대 이상까지 일을 할 수 있는 인구 전체 생존의 문제입니다. 최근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약 3억 개에서 8억 개의 일자리가 사라지거나 축소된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히 일자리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존속 문제이기도 하죠. 국민이 최대한 많이 일할수록 경제가 어려워도 나라가 버틸 수 있습니다. 각자 자신의 분야에서 일하고 세금을 내고 그 힘으로 사회가 돌아가죠. 자, 이제 이재명 정부의 일자리 정책을 한번 볼까요? 주요 내용은 이겁니다. 노동부 장관에게 청년 일자리 10만 개 만들어라. 지금 수백만, 수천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있는데 10만 개. 여러분, 과연 이게 대책일까요? 자, 그러면 이런 말이 나오겠죠. 일자리가 없어지면 AI 기업이 번 돈으로 기본소득을 주면 되는 거 아니냐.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AI로 인한 노동 없는 기본소득 사회가 정말 천국일까요? 시민 민주주의의 힘은 어디서 나옵니까? 노동의 고통에서 나오죠. 우리가 죽어라 일해 세금 내서 대통령, 장관, 국회의원, 공무원 월급을 주고 기업의 상품을 사니 정치 자본의 권력을 감시할 힘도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일을 못하고 기업이 벌어준 돈을 나눠주는 삶을 산다? 그 순간부터요, 국민도 정부도 아닌 기업이 갑이 됩니다. 기업이 수천만 국민에게 평생 기본소득을 주려면 금액은 최소화될 것이고, 그리고 그 돈조차 기업에게 구걸해서 받아야 하죠. 지금 국회의원들에게 국민은 개돼지라지만 그래도 우리는 세금으로 그들 입에 기름칠을 해주니 이 정도인 것이지. 만약에 기업이 기본소득을 주게 되면 우리는 개돼지가 아니라 빨리 죽어야 하는 존재, 바퀴벌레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기업을 공공화하면 되지 않냐? 여러분, 그 체제 어디서 많이 보시지 않았습니까? 북한이죠, 북한. 이건 좌우의 문제가 아닙니다. 북한이 민주주의적인가요? 주민들이 힘이 있습니까? 정말 치욕적일 정도로 꾸역꾸역 살아가는 존재들이죠. 그리고 만약 그런 세상이 온다면 그게 내일일까요? 한 달 후일까요? 내년일까요? 아니죠. 최소한 10년 이상 걸립니다. 그 과도기 동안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일자리만 뺏기고 기본소득도 못 받습니다. 그럼 또 이렇게 말하죠. 과도기에도 기본소득을 주면 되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 국민의 50%만 일하고 50%가 일을 안 한다면 일하는 사람들이 자기 피땀 흘려 번 돈을 순순히 나눠줄까요? 그 중에는 일부러 일을 안 하는 사람도 분명 생기겠죠. 일자리가 없어서 백수된 배우자, 자식도 있어서 가족을 먹여 살리기도 빠듯한 사람들이 그걸 감당할 수 있을까요? 반발이 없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인간은 착합니까? 국회의원들 보십시오. 국민들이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자기들 월급 올리는 건 만장일치로 순식간에 통과시켜버립니다. 명절 등 수당으로 한 번에 국민 평균 월급 1, 2개월치를 그냥 가져가는 존재들이죠. AI로 일자리가 줄어들면 누가 가장 큰 타격을 받을까요? 바로 중장년층들입니다. 청년 시절에 고생해서 이제야 회사 임원, 사장, 자영업 등 기반을 만든 사람들, 부양해야 할 자식, 배우자도 있고 노후 준비도 막바지인 사람들. 반면 아직 결혼도 안 하고 애도 없고 이제 막 사회생활을 하는 청년들, AI로 일자리가 박살이 나면 막노동이라도 할 수 있는 청년들, 갑자기 일자리를 잃었을 때 이 둘 중에 누가 더 치명적일까요? 자, 냉혹한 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요, 원래도 청년 자살률이 OECD 1위였죠. 지금은요, 약 30% 정도 증가했습니다. 반면에 중장년층 자살률은 높았지만 증가율은 정체돼 있죠. 왜냐? 가족들 때문에, 자기가 다져온 기반 때문에 죽지도 못하는 겁니다. 아이들과 청년들이 많고 이들이 최대한 많이 일을 해야 중장년층들의 노후와 복지가 유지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청소년 우울감은 극대화, 일자리는 감소, 청년들은 계속 죽고 결국 피해는요, 끝까지 버텨온 고령화된 중장년층들이 다 떠안습니다. 제가 만약 정부 관계자나 중장년층이라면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할 겁니다. 제발 죽지만 말아달라고. 그래야 나중에 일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나 정부 태도나 사회는 어떨까요? AI를 이길 직업을 찾아야지. 너네들 정신력이 문제다. 그렇게 살 거면 차라리 죽어라. 그 결과는요, 청년들은 진짜 죽고 그러면 남은 청년이 세금을 더 내게 되고 그들도 힘들어져서 결국 또 죽습니다. 중장년층은 자식도 잃고 노후는 빠듯해지고 국가의 경제라는 짐도 짊어져야 하죠. 우리에게 닥칠 가장 현실적인 문제를 알려드릴까요? 이 과도기가 30, 40년 동안 지속되는 것입니다. 모든 이익은 AI 등 최신 기술을 가진 기업들이 독식을 하고 국민들의 일자리는 계속 감소하고 청년들과 아이들은 계속 죽고 중장년과 노인층이 막노동까지 하면서 국가와 경제와 자기 삶을 떠받치는 상황이 오겠죠. 이게 가장 가깝고 현실적인 미래라는 걸 우리는 회피하지 말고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가 AI 대책이 있습니까? 있다면 일자리가 감소하는 지금 이 시점에 벌써 추진을 했었어야 됩니다. 하지만 하지 않고 있죠. 왜냐? 전 세계 어디에도 AI로 인한 일자리 감소에 대해 명확한 대책을 내놓은 사람 단 한 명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대통령은 무작정 AI만 외쳤죠. 과거 여러 번 경고를 했는데도 자기 고집 때문에 이런 사단이 난 것은 국민을 위한 대통령이라면 절대 할 수 없는 정책들입니다. 대통령이 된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만 하는 것이지. 죄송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좋지 않은 방식으로 임기를 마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이번엔 노무현 전 대통령님처럼 국민이 지켜주지도 애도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제가 굳이 다시 말씀드리지 않아도 시간이 지날수록 차차 체감이 되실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국가는 버리되 자신과 가족들은 꼭 지키십시오. 국가는 여러분들을 보호해주지 않습니다.
블랙캣.